모든 캐나인들은 들어라. 오늘 카인 크라우제가 크라테르의 심장을 습격했다. 그는 또한 에어가이츠를 의회의 승인 없이 가동시키려 하고 있다. 이는 공화국 아르덴타인의 근간을 뒤흔드는 일이 아닐 수 없다. 이에 나 바스티안과 의회는 이 시간을 기점으로 카인과 그를 따르는 자들을 모두 적으로 간주한다.
아름답지 않나? 신을 거스른 창조의 힘이. 에어가이츠는 새로운 세상의 시작이 될 것이다. 신도 악마도 존재하지 않는 새로운 세상이. 나를 막으러 왔다면 이미 늦었다. 나의 연구는 모두 완성되었다. 세상은 혼탁해지고 있다. 지키기 위해선 더욱 강해져야만 한다. 에어가이츠는 그것을 위한 초석일 뿐. 그대들에게 진화를 보여주지. 신을 넘어선 진정한 창조의 힘을! 나는 보았다. 크라테르가 남긴 예언. 아르데타인이 어둠에 붕괴되는 것을. 신조차 악마에게 완벽하게 이기진 못했다. 그렇다면 새로운 신을 창조하자고 생각한 것이다. 그래야만 신이 대답하지 않는 버림받은 이 회색 도시를 지킬 수 있을 테니. 하지만 나는 실패했고 어두운 미래만이 남아버렸고.
바스티안 의장은 슈테른의 계엄령을 해제하고 정무로 복귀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크라테르의 눈은 우리 캐나인이 발전하고 진화하는 것을 지켜봐왔었지. 카인은 신이 대답하지 않는다고 말했지만 난 우리가 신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대 앞에 있는 아크가 바로 그 증거다.
붉은 사막의 눈이 되어 미래를 지켜본 예지의 아크 아가톤. 그가 본 미래가 부디 좋은 것이었기를 기도하겠습니다.